제가 어, 바리오스를 해봤잖아요. 작은 걸로. 근데 키퍼 운네스타를 샀거든요. 제가 운네스타를 샀는데 이번에 키가 육 피트 육 인치라 뭐 가성비로 좋다고 하는데 저는 얘를 보자마자 뭐가 떠올랐냐면 이거 보여요 여러분? 체력 네 칸에 개인기 일성 약발 일 보여요? 저는 이게 눈에 띄더라고. 그래서 과연 약발 일로 패스를 주면은 얼마나 픽살이가 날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아니면은 그 약발 일로 달려가가지고 슛을 해보면 과연 어느 정도로 나갈지 한번 궁금해가지고 여러분, 과연 이 친구로 여러가지 플레이가 될지. 약발이는 진짜 거의 그냥 개발이잖아, 개발. 똥발로 무언가 이루어질 수 있는지 한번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운네스탈 가자. 운네스탈, 운네스탈. 왼발이 약발이 일이거든요 여러분. 이거 왼발 한번 차볼게요. 뭐요? 왼발 약발 일. 원래 여기 가마차기 각도죠? 아니, 그냥 잡혔는데? 하고 싶을까? 오른발. 이거 골킥 아니야? 다음 판에 운네스탈 세트피스로 그거 해놓으라고? 아, 그럼 더 쉽겠네. 맞네. 약발. 오야! 어, 어 들어갈만 한데? 풀게이지. 개벌레인데? 그냥 오른발 드리블 패스 여러분. 이런 거. 오, 정확해요 여러분. 그쵸? 그런데 왼발로 한번 줘볼게요. 반대로. 와! 어? 어? 야 잠시만. 이걸 오히려 플레이로? <laughs> 왼발. 오, 어? 어? 정확한데? 왼발. 아, 저희의 생각보다는 나쁘지 않잖아. 그쵸? 왼발. 정확한데요 여러분? 오히려 이 정도면? 왼발. 어? 야, 어디에 찬 거야 방금? 안 돼, 다시. 왼발. 아니 야, 아니 오히려 개지리게 가요 여러분. 코너킥으로 설정해 놓을게요 키퍼를. 그렇게 해서 약발 슈팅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좋지 이게? 패스가? 살짝 주고 이런 거 이제 아, 약발. 약발 슛! 어? 야, 근데 야, 이거 약발 일 같지 않은데? 약발! 아, 자, 괜찮아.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여기서 약발 슛. 와, 야, 근데 극혐이긴 하다. 워낙 애들 많아서. 여기서 풀게. 와, 야, 근데 진짜 에바다. 약발 진짜 일은 진짜 여러분 거의 그냥 쓰레기 그 자체인데? 여기서 에이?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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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 약발이 들어갔어! 이제 왼쪽 코너킥 한번 해주시면 안 될까요? 오른쪽으로 한번 쳐볼게요. 느낌이 다른지. 오른쪽으로 했을 때는 풀게로 해도 들어갈 것 같은데? 아, 아 뭐해? 선택이 아니고. 아, 뭐해! 아니, 스루패스라는데 어디서 차는 거야, 자꾸, 이거! 여기. 자, 볼게요. 감아차기. 여기서 아까는 안 되던 풀게 감차. 야! 잘 들어가는데? 풀게 말고 그러면 이번엔 이 정도. 아, 이 정도로 치면 들어가네. 키퍼들은 자체적으로 스탯이 낮기 때문에 풀게이지라는 개념 자체가 통하지 않는 것 같아요. 저는 우선은 여러분 그렇게 해서 오늘 키퍼를 좀 써봤죠? 운넨스타일 써봤고요. 어, 확실히 약발 체감이 안 됐어요. 아니, 오히려 여러분 제가 이걸 쓰면서 느꼈던 거, 페널티 박스 주변에서 하는 패스들은 무언가 보정처럼 되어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원래 약발 일이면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 패스가 그냥 말도 안 되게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그게 아니야. 붕 좀 이상하게 가긴 하지만 그래도 좀 잘 나가더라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키퍼한테는 약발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좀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골키퍼한테 약발에 대한 너무 중요한 그걸 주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근데 그 운네스타를 약발을 실험을 해봤는데 키퍼 약발에 대한 문제점이 없었단 말이야. 멀던 차이? 어, 멀던 그거 나쁘지 않은데? 멀던 있고 없고 차이? 자, 지금 제가 오초아를 들고 있거든요, 여러분. 이 멀리 던지기가 있으면 얼마나 나가는지 한번 우선 지금 써보고 역체감을 한번 해볼 겁니다. 멀던을 써보고 그 다음에 이 멀던을 특성을 제가 다른 걸로 바꿔볼게요. 그럴 때 과연 이 멀리 던지기의 차이가 많이 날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멀던. 와, 개멀리 잘 가죠? 우선 이게 정확히 갑니다. 확실히 던지는 거 엄청 멀리 가죠, 여러분. 이런 거 잡죠. 잡으면 이런 거 바로 멀던. 우, 와우, 정확해요. 너무 정확해. 어디로 던져도 그냥 원하는 대로 다 보낼 수 있는 것 같아. 사이드로 던지는 건 정확하게 가잖아. 멀리도 한번 던져볼게요. 멀리도. 아, 가운데로. 가운데. 오, 정확하게 갑니다. 진짜 완전 정확하게 가요. 나이스. 밀어주고 사이드. 어, 아, 야, 이것도 도움 닫기가 좀 필요한 것 같은데? 뛰면서 중해야 뭔가 더 멀리 가는 느낌이 아닌데? 어, 어, 야, 근데 멀리 안 나간다, 은근히. 이게 스탯이 낮아서 그런가? 근데 만약에 지금 이 상태에서 다른 걸로 바꿔볼게요. 멀던 없거든, 이번에 여러분? 비슷하게 가는 것 같은데? 야, 근데 이 정도면 그냥 다 가는 거 아니야? 뭔가 아까랑 비슷한 것 같아. 오른쪽. 오, 확실히 짧긴 하, 아, 뭔가 짧은 느낌이 들긴 한다. 이런 거 멀리. 와, 충격적인데? 야, 이거 체감 되는구나. 맨 끝에. 와, 엄마 대고네. 세 칸 정도가 딱 끝이네요. 여기 끝에, 아, 이거, 이건 줘야지. 이것도 바운드 되나? 야, 이게 멀던이 있으면 여러분 벽에 커서가 잡히기라도 하거든요? 근데 멀던이 없으면은 멀리 있는 애한테 조준이 안 되는 거로 인식이 되다 보니까 아예 다른 데로 줘버리네.
원바 돼 무조건. 여러분 봐봐. 짧다. 이거 맨 위에 줘야지 이런 거. 야, 아예 커서 안 가 절로. 이거는 달아야 되겠다. 키퍼한테 멀던은 필수 특성이겠다. 여러분 이거 다시 달고 다시 써볼게요. 여러분 똑같이 멀던 달고 해보고 교체에다가 마르티네스를 넣어가지고 중간에 교체해서 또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오 초와 여기서 여기서 이 정도는 가뿐히 보내고. 오, 가뿐히 보내 우선 네이마르. 야, 이것 봐. 차이 엄청나네. 엄청 멀리 오네. 이게 네이마르 가나? 와, 이게 가? 야, 이게 가네. 멀던 심하다 이거. 차이가 엄청나네요. 이런 거 바로 역습할 때 너무 좋지 이러면. 야, 야 이거 무조건 있어야 되는 거죠. 멀던은 여러분 무조건 넣어야 되는 특성이다 이거. 필수다 필수 여러분 얘는. 야, 키퍼 교체한다. 바로 역습. 바로 와, 씨, 이런 거 띄워주고. 아, 야 이거 달리는 한 명만 있으면, 야 이거 이런 식으로 가면 바로 역습인데? 야, 이거 코너킥 때 역습 쓰기도 엄청 좋네 진짜. 네이마르! 아, 안되네. 자책골! 와우! 나이스. 아, 이건 나갔다. 와! 뭐야! 뭔데 이거? 야, 지리는데? 오, 와, 야, 뭐 아웃포인트, 아웃사이드로. 오, 와! <laughs> 궤적 뭐야 이거? 맞아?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우선 <laughs> 써봤는데 어, 확실히 여러분 체감이 됩니다. 멀던 키퍼한테 주는 거는 무조건 달아야 된다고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 다른 거 체감보다는 멀던 체감이 확실하고 그 역습 이용할 때도 월, 워낙 좋기 때문에 무조건 넣는 걸 강추드리면서 어, 이렇게 한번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